안녕하십니까, 승차연구소입니다. 투싼 티엘 페이스리프트 차량으로서 이제 어떤 불편함을 입고 계시냐면은 차가 너무 딱딱하다, 단단하다가 아니라 딱딱하고 쿵쿵 쉰다, 전에 부드러운 좀 승차감을 느끼고 싶다. 그러다 코너를 돌 때 차가 좀 불안정하다, 방지턱을 넘어갈 때 너무 튄다, 튀니까 운전에서 불안, 불편하다, 불편하고 불안하고. 그 전에 보면 이 차들, 요즘 나오는 차들은 대부분 보면은 이 부싱들이 좀 강해졌어요. 강해졌다는 건 뭐냐면 좀 부싱의 성향을 좀 강하게 줘갖고 bounding을 좀 줄였다는 얘기죠. bounding을 줄여주면서 어떤 식으로 갔냐, bounding을 줄여가지고 거기 나타나는 증상. 그래서 하체를 간단히 보시면은 어, 그랜드 카니발 같은 방식으로 lower arm에 stabilizer, 스프링, 쇼바, 허브 knuckle까지 싹 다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중간에 요 쇼옵쇼버하고 쇼옵쇼버를 knuckle 쪽에 붙이고, 그 다음에 이 stabi를 knuckle 쪽으로 넘어줘도 이 하중 여기서 받는 lower arm에 받는 충격은 많이 덜할 거예요. 여기 이제 뭐가 많이 들어갔냐면 knuckle에, knuckle에 필로우 볼들이 들어갔는데 볼들이 이제 없어지기 시작했어요. 부싱으로 들어가면 이 부싱의 하중으로 인해서 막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해요. 이런 증상이 되면 자주 저게 진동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요즘 뭐 차들이 뭐 알루미늄 전체로 나온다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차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어요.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승차감을 좋게 한다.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이 차도. 타이어에서 붙는, 타이어가 노면에서 받는 충격은 들어오는 게 이 쇼크업쇼버로 올라가, 충격 올라가서 차체를 전달한다는 게 한 칠십 퍼센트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endo라든지 뭐 stabi라든지 lower arm으로 받는 충격이 한 삼십 퍼센트. 그래서 제일 많이 충격이 쇼크업쇼버 라인이 타고 올라가죠. 그래서 이 진동만 잡아줘도 뭐 교가 이임이라든지 이러다 투덩덩덩 거리는 것 같다가 퉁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.
근데 이 쇼바 구조는 이 카울에 안에 숨겨지는 타입이에요. 카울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쇼바 작업하시다 보면 카울을 갖다 다 뜯어내, 뜯어서 그 다음에 저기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기 안쪽에 상단 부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쪽은 이게 주로 이제 프론트 쪽. 이제 카울은 이제 카울 커버는 다 뜯어놨었고, 카울 커버를 뜯어놓으면 보면 옆으로 보면 볼트가 세 개 보실 거예요. 두 개, 세 개. 하나, 둘, 셋. 요 세 개가 마운트하고 같이 붙어요. 요 철판에 바로 붙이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충격을 많이 감소하려고 요즘은 이 마운트도 이 고무들을 입혀요. 완전 철보다는 점점 좋아지긴 노력을 하는데 이 부품에서 이렇게 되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. 이 철로 돼 있어요, 이게. 이 매직 마운트는 이 쇼바 상, 쇼바 상단에 마운트하고 차체하고 그 중간에 일종의 방어 라인을 구축해 주는 거예요. 방어 라인을 구축해서 밑에 놓은 충격을 갖다가 우레탄하고 알루미늄 걸러주고 차체에서 흘러가게끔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예요. 근데 이제 우레탄을 어떤 거에 쓰냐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겠죠? 보시면은 이걸 다시 매직 마운트로 끼, 끼신 다음에 조립만 해주시면 돼요. 이 매직 마운트는 장착하면 안 보여요. 그 대신 이 위에서 보면은 보일 수밖에 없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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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알루미늄 된 게 여기 매직 마운트예요, 이게. 이 볼트 사이에서 조립하면 이 밑에 도는 충격은 쇼크옵 다이렉트로는 마운트의 충격은 어떻게 돼요? 매직 마운트 걸러주면서 차체를 흘러가는 차단시켜주겠죠. 그래서 여기서 텅텅 텅텅 거리는 거예요. 이런 라인이 바로 이 형상이 나타나는 증상이에요. 자, 이제 뒤쪽을 보겠습니다. 리어 라인은 마찬가지 노후한 충격이 어떻게 돼요? 다이렉트로 올라가지 않습니까, 이게. 이 자체의 충격이 일로 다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자체에서 보면 이 올라가는 충격 자체가 제일 많이 받으니까 진동 많이 있어요. 이 양쪽에 있는 건 브라켓이에요. 이 쇼크옵소버의 센터는 이 센터 부위에 잡혀 있고 양쪽에 브라켓을 잡게 돼 있어요. 요즘은 이 메이커들도 쇼크옵소버의 압력수를 갖다가 전에보다는 많이 높여요. 왜 높이냐면 이 자체의 쇼크옵소버의 압력을 높여버린다는 거는 그만큼 충격에 바로 대응하게끔. 그래서 전체로 차들이 보면 약간 하드한 타입이라서 쇼바의 압력도 전에보다는 이제 투싼 아이에스오보다는 압력들이 많이 높아졌어요. 그 가운데 여기 양쪽 브라켓이고 가운데로 잡히면 가운데가 다 보면 센터봉이 돼 있어요. 충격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오고 이쪽에서 오고 양쪽 다 오게 돼 있어요. 이 가운데 센터봉을 빼면은 자연스럽게 빠지게 돼 있죠, 구조가. 이 센터를, 센터봉에서 나온 이 가운데다가 매직 마운트를 하나 삽입해줘요. 이 매직 마운트를 상단 센터, 센터, 가운데 센터 부위 하나, 좌우에 하나씩 해서 충격 감소를 여기서 맞추는 겁니다. 매직 마운트는 이 리어 같은 경우는 양쪽 홈으로 바로 끼면 돼요. 홈에 끼게 됐고, 좌우 브라켓 다이 하나, 센터 부위 하나, 총 뒤쪽에 한쪽 다 세 개로 받치게 되어 있어요. 전에보다 이 쇼크옵서버의 압력이 높기 때문에 그 진동이 많이, 더 많은 진동이 올라와요. 더 많은 진동을 더 많이 차단시켜주기 위해서 이 방법을 쓰는 겁니다. 요게 이제 이렇게 되면 밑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여기서 다 감소시켜버리죠. 여기서 감소시키면 어떻게 됐어요? 타덩타덩 거리는 게 덩덩하고 끝나요. 요게 바로 매직 마운트의 예, 기본 원리의 하나고, 항상 보면 매직 마운트를 말씀드리면 제가 신이 하사하신 승차감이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맞습니다. 매직 마운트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승차감을 선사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예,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동차는 하체 쪽을 조금만 손을 바꿔도 새 차같이 탈 수 있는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. 그거 갖다 염두에 두시면은 승차감, 승차감 불편하다, 불편하다 보다는 어디가 불편하냐. 승차감이라는 거는 누구나가 편하고 안락한 차를 타기 원하지만은 어떤 포인트를 잡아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. 또 어떤 부품을 들어가냐, 그런 차이가 많은 것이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